우크라이나 드론 9조 원 러시아 핵심 폭격기 파괴 진짜 가능한 일일까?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단돈 2,000달러짜리 드론이 9조 원짜리 전략 폭격기를 파괴했다면 믿을 수 있어요? 2025년 6월 우크라이나 정보기관 SBU는 단돈 몇만 원짜리 드론으로 러시아 본토 기지를 기습했습니다. 공격 대상은 러시아 전략 자산의 심장 장거리 폭격기 Tu-95, Tu-22M3. 이 드론들 컨테이너에서 일제히 날아올라 5개 공군기지를 동시에 타격했죠. 러시아는 핵무기 3축 전략 중 하나인 공중발사 능력에서 단숨에 40대 이상 폭격기를 상실, 일부에선 핵전력 10%가 날아갔다고 말합니다. 문제는 러시아만이 아닙니다. 미국도 지금 7억 달러짜리 폭격기를 얇은 천막 아래 보관하고 있죠. 드론 한 대면 게임 끝. 전쟁은 무기의 크기가 아니라 상상력의 크기로 결정됩니다. 그리고 그 상상력은 지금 하늘 위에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생각해요.